집 앞 hi. 완전 오랜만이다.
생각해.
아이.
아이, 대충 보면 오인큐 하는 줄 알겠네. <laughs>
뭐야, 혼자?
아이겠다.
적 발견.
아니, 아니, 나랑 성성.
안녕. 바이러스.
어제,
야,
얘들아.
네온다.
안 돼, 메르시야.
아,
No.
내가 됐네.
아, 다시 가야겠다.
놈들이 거점에 있어.
좆됐다. 좆됐다! 너한테 죽느니. 아씨. 뭐야, 저거? 교통사고 당했다.
날 막아보겠다고? 어림도 없지. Me extrañaste?
어. 그, 뭐? 그, 역행 빠졌는데?
아군 해킹하면 뭐야?
아, 내 건데.
해킹하면 우리 힐이랑 버프 돼. 아군,
영웅은 네
음.
아군에게.
아니었어?
안 돼! 아, 야타야. 우리, 피야, 가! 걸어줄게.
적응성 회로 가동. 저기. 아, 별로 재밌는 파티도 아니었어.
알려주세요. 얼굴 좀 보여주세요.
어, 아이고, 아이고, 못 봤어요.
거점에 있어. 난 못한 것 같아.
아, 버프 끊겼다.
아,
누가 나 불렀어?
아, 썩은 야타 빼봐.
그러니까, 우리 송송 질만하게.
그러니까, <laughs> 재미 좀 보자고.
뜨거운 걸 원했어?
아, 진짜.
훨씬 낫네.
아,
아,
아, 안 돼.
아,
아, 금피야, 우리 보여줘. 삐용, 삐용.
아, 살 것 같아.
좀 갈 수 있을까?
어머.
안녕.
아, 미치,
적을 영웅 죽지 않아요. 좀 낫네. 거점은 내 거야. 서인토 카블레.
가자!
누가 나 불렀어?
왼쪽으로 뭔가 돌 것 같아.
놀란 거야?
나이스.
놀라움의 연속이랍니다. 이엠피가 거의 준비됐어. 내 궁극기가 거의 충전됐어.
나 버프 가능.
적 발견. 깨어나.
야타야.
그렇지.
야타씨. 뭐야, 얘. 몸빵 에반데.
이쪽이야. Apagando las luces.
안 돼. 저 죽었네.
옆에 있을 때. 옆 저기야.
우리. 아나, 아나.
응.
어?
괜찮아 보이네요. 적 발견.
나이스! <laughs> 나이스 폭발.
이렇게 끝내는 거죠.
우리 메르시 이따 버프 걸어줘야 되겠다.
어, 좋아. 어, 우리의 은신인데 계속 버프 꽂고 있기.
영웅 죽지 않아요.
가라!
Adelante.
메르시, 메르시. 나이스! 아, 나 수면 받았어.
난 거점을 잃고 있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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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얼른 되찾.
어머, 우리 애들 다 갔노.
어머나? 아니야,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메르시야! 나,
넌 괜찮아? 어딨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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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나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근데 우리 애들 다 왔다.
응.
오들오들 떠는 라인.
라인 개핀데?
그래, 뒤통수 때려. 그래, 주먹질 해, 주먹질! 그래야, 주먹질해! 오, 나이스.
영웅님, 일어나세요.
어, 제발.
거점을 잃고 있어. 얼른
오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 힐 줄게, 얘들아! 아니! 어라.
도우러 왔습니다.
안 돼.
누가 나 불렀어?
나, 나, 나 터치했어. 메르시 개피야!
살려.
어이도 까블레.
어, 미야! 나 버프 고다. 제발, 제발! 아! 안 돼, 나 버프 오는데.
너무 미안해.
아, no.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음. 얘들아, 좀만 버텨. 나이스!
와우, 뭐야?
아직은 포기할 생각 없어.
시체 폭발. 제발, 내 버프 걸어줄게, 친구들!
Apagando las luces.
상대 안 없어. 그렇지, 그렇지. 나이.
시발 존나 웃기네.
나이스, 나이스.
슈 혼자 헬스장이야.
어메, 미친 거.
헉헉거려 시발.
헬스장이래, 씨.
<laughs> 아, 존나.
아, 아, 헬스장이라는 표현이 <laughs> 너무
왜 지 혼자 운동하냐고.
<laughs>
웃겨.
그러니까 나 방송 내려놓고 딴 거 하다가 존나 급박해 보여서 뭐지 하고 들어. <laughs>
아, 존나 웃겨.
아, 아, 웃겨.
아, 아, 우리 야타 일하는 꼬라지 마. 나 힘들어. 야, 야, 이 자식아.
내가 <laughs> 열심히 일해줄게. 아, 근데 천 뭐냐, 힐? 아, 보, 조, 좋아, 안 다나나 봐.
야, 이 자식아. 뭐 하는데?
야, 우리 메르시 딜러라고.
깨어나라.
바빠, 나.
그러니까. 아, 이거 자꾸 끊기네. 잠깐만.
때가 됐네.
야, 야, 나와.
야, 그거 먹어, 그거 먹어.
내가 먹을 거야. 제가 먹으려고 그래.
아! 자꾸 버프 끊긴다. 힐 밴은 좀. 야! 녹여, 녹여, 녹여.
제발, 어, 제발, 어머.
아, 폭발 에바지에.
놈들이 거점을 점령하잖아.
솜브라야.
어. 내 판단도 에바지에.
아니야. 여탈 뭐하니?
단단히 벼르고 있네.
아이씨.
야타 힐 언제 이천 넘을까?
<laughs> 아니,
아, 깨스스톤?
왜 그대로요, 시작할 때랑.
또 누가.
다시 등.
아나, 아나, 아나. 아나, 아나, 바이러스.
네, 네, 네.
네네네네네.
오늘도 보람찼네.
어, 뒤에 무슨 일이에요?
저도 꽤 빠르답니다.
야, 안 보인 데서
같은 팀을 해킹하면 무슨 효과야?
누가 여기까지 온?
공속 개빠른데, 나?
어, 어, 어. 공buff.
저건가 봐.
어, 아, 아무튼 버프 걸어줘.
어, 공속 개빨라지던데?
어, 공속 빨라지고 힐 살짝 해줘.
어.
음.
음. 부활은 안 돼, 메르시?
궁도, 어, 부활 안 돼, 부활 없어.
아, 깨스스톤? 적 발견.
어, 메르시야! 버프 걸어줘!
보는 눈이 있네.
안 돼! 안 돼.
아, 미친놈아.
서일도 까불라 거점을 잃고 있어. 얼른 되찾자.
야.
내 궁.
일어나세요. 적 발견.
안 돼.
나이스.
아,
꿀.
제대로 할 생각도 없나 보.
오.
거점 지켰다. 어, 근데 우리 애들 다 뒤졌다.
어머, 세상에나.
아, 그, 강아지가 너무 많아.
안 돼.
깨어나라.
강아지 와요.
강아지가 너무 많아.
얘들아!
뭐야, 이거?
아, 강아지. 그 바스티온 궁.
왜 강아지를 아바디처럼 말해?
바스궁.
<laughs> 강아지 들어오셔요.
바스 친구 불러옴.
아이고.
안녕.
괜찮니?
어우, 시끄러.
나 좀 치유해줘.
도망가.
힐 밴에 힐하면 진짜 개지랄해. 저 죽겠는데?
이리로 와. 내가 거점을 점령해줄게.
나 거점 먹으러. 아! 진짜. 아유, 도망갈란다.
상태가 안 좋아 보이네.
어, 메르시아!
응, 일부러 내려갔어.
아이고. 아이고, 거점 터치가
나 보인트 죽어라, 이씨.
안 돼.
터트리기라도 하게. 어머! 어머!
날 터뜨려. 어, 젠야타 아나로 바뀌었다.
관심을 좀 가져줘야겠네.
아이, 까빙.
보인트 죽어. 터트리게.
위속힐이래.
쟤 보고 힐하래.
아, 그, 아, 쟤 니 끝이 위속이구나.
<laughs> 그래, 그래.
그래, 힐 좀 해라. 힐 좀 해라, 힐 좀 해라.
야,
다시 또 가볼까요? 반격 앞으로.
너무 웃기다.
응.
음, 이번엔 좀 재밌겠네.
그리는 뭔 능력이야?
불이 그냥 똑같이 패는데 그 도리깨 하면은 밀려났잖아.
어.
근데 호그 갈고리처럼 끌려와.
아, 어머, 어머, 재밌겠다.
구, 궁 쓰면은 방패 대빵 커질걸?
원래 거보다?
어. 좀 많이,
원래 공수인 거보다.
좀 많이 커졌던 걸로.
가지, 가지 하신다, 정말.
어머나.
야, 너 모여줘.
야, 힐 밴은 저.
모여서. 빨리 죽어, 죽어. 죽을 거면 죽어, 빨리. 아,
아, 아, 아, 아. 메르시, 메르시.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나 일로 갈게. 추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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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laughs> 나 살짝 성악한 것 같은데? 약간.
춘빵이 혼자 경찰과 도둑 같은 거 하는 것 같아.
어우, 정신없어 화면이.
그라시아스.
원숭이였는데?
손을 내밀었다 접었다.
얘들아, 내가 어그로 끌게.
펼쳤다 오므렸다가.
야, 쟤네, 쟤네, 죽, 쟤네, 쟤네
혼자
아,
낙사했다.
정신없어 죽겠어.
아니, 힐 밴 아닌데 왜 이렇게 지랄이야?
어, 아나 수면 빠진 거.
아나야!
거점에 있어. 난 바쁜 것 같아.
우리 하나 부르듯이.
도망갔다. 어디 갔어?
우리가 거점은 내 거야. 좀 올래? 다음에 봐.
아, 이거 좀 에바였다. 미안.
어머.
좀 에바지. 얘. 건너올 때 터트리면 되겠다. 거점, 거점. 누군지 모르겠지만 거점.
날 막아보겠다고? 어림도 없지. 이제 좀 제대로 해봐.
아, 시차, 시차 떨구지 말라고요.
오! 아! 아, 강아지! 강아, 강아지. 저리 가셔요. 야, 프리야, 프리야, 힐해줄게! 아, 까비. 아, 강아지 개 많아.
슈프 헬스장 왔다.
아, 강아지 좀 잡아라.
다시 접속해볼.
아, 우리 거점 아니다. 다시 가. 보고.
이봐, 여기로 와.
아, 이건, 오, 나이스. 이거 살았네.
아,
알아.
아, 시체 떨구지 말라니까, 에코야. <laughs> 위에서 죽어.
그러니까.
내가 됐네. 거점에 있어.
거점 억울해서.
난 바쁜 것 같아서.
야, 야!
제발 떨어지지 마. 얘들아, 죽을 거면 위에서 죽어.
그래. 아니. 오, 나이스. 어딨어?
아들란테.
아, 이거, 아니, 이게 아닌데? <laughs> 잠깐만.
<laughs> 오만 거 다 날리는 중.
Go go go.
<laughs>
메르시, 메르시! 야!
내 주먹 맞을 거야. 거점은 내 거야. 좀 올래?
메르시 버프 받고 가.
일로 와, 일로 와.
안녕.
어머, 딱총 존나 재밌어. 개좋아, 개좋아.
또, 또, 또. 오 초마다.
누가 나 불렀어?
이 새끼, 이 새끼.
일로 와, 일로 와.
조져, 조져, 조져.
거점에 있어. 막을 거지?
어, 잠깐만. 일 초만 기다려.
어머. 응.
벌써 빠지고. 어, 멜, 안 돼. 야. 야! 기다려, 이 초만 기다려봐. 내가 버프 걸어줄게.
궁극기 충전 중이야.
보여, 보여, 보여? 일 초만, 일 초만. 우딜, 우딜, 우딜! 야!
보는 눈이
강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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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아지.
씨발. <laughs> 척살하러 가는 것 봐. 개웃기네.
제가 터치도 하는 거야?
엄마.
밥한 정도 되는 거야?
그런 거 같아.
자, 시상에.
그래서 나 쟤도 버프 해킹 되던데?
음.
강아지도?
아, 뭔데?
아니.